137쪽입니다. 정묘호란이에요. 인조가 즉위한 후에 국제정세가 크게 변했습니다. 후금에서는 태종이 즉위하였고 명은 요동을 회복하고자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고 해요. 이때 이괄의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이괄의 난은 인조 반정에 참여했던 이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공을 세웠는데도 2등 공신에 그친 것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킨 거라고 하거든요. 이 이괄의 난에 가담한 일부 무리가 후금으로 도망을 갔대요. 그리고 인조 반정이 부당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침략의 기회를 엿보고 있던 후금은 광해군을 위해서 보복한다라는 핑계로 조선을 침략하게 됐어요. 이것이 정묘호란이고 1627년이라고 돼 있네요. 후금이 침략하니까 후금에 맞서서 관군과 함께 의병들도 항전합니다. 싸웠단 얘기예요. 후금은 명과 전쟁에 집중하기 위해서 조선의 형제 관계를 맺을 것을 제의합니다. 그러니까 조선이 도와야 된다는 얘기겠죠. 조선도 오랜 전쟁과 정권 교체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후금의 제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병자호란의 발발입니다. 국력이 더욱 강해진 후금의 태종은 국호를 나라 이름을 청으로 바꿔요. 그리고 황제라고 스스로 칭하면서 이번에는 조선의 군신관계를 맺을 것을 다시 요구합니다. 형제관계 가지고는 만족할 수 없다는 거겠죠. 이를 두고 조선에서는 두 파로 의견이 나뉩니다. 외교적으로 잘 봐서 해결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주화론과 아니다, 한판 싸우자 라고 하는 주전론이 대립을 해요. 조선에서 주전론, 전쟁하자라고 하는 논이 무세해지자 청태종은 조선의 왕자와 주전론을 주장했던 신하들을 청나라로 보내라, 그러지 않으면 침략할 것이다 라고 경고해요. 조선이 이를 거절하자 청태종은 군대를 이끌고 조선을 침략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가슴 아픈 병자호란이에요. 1636년입니다.